권력이야. 이거는 포스쿠 거. 말랑말랑입니다. 음, 음. 음, 음. 맛있구만. 이거는 어제 말한 밤티 두쫀쿠. 이거는 되게 마시멜로가 딱딱해요. 음. 음. 좀 마시멜로 맛이 많이 나. 아, 근데 마시멜로 맛이 많이 나는 게 아니라 맛있는 마시멜로 맛이야. 음, 음, 오빠. 이거는 피가 엄청 얇고 근데 그 약간 조화를 이루는 그런 맛이에요. 일단 포항에서 일 등은 얘. 얘가 일 등입니다. 딱딱한데? 그걸 왜 걷다 버려? <laughs> 이렇게. <gasps> 오! 오, 와우. 전자레인지 데워.
흰우유 좀 줘봐.
어, 내가 먹을래.
몇 돈인지 몰라 정말.
야, 내 것도 내 것도.
그럼 수빈, 수- 그래 수빈 언제 우리
알지? 거기도 사람들 맛있대. 거기도 내일 가서 사서 하자. 거기에는 두
언니 이거 먹어볼게. 음. 이 피가 되게 얇아.
있었으면 좋겠다.
네가 들어가서 말해.
두쫀, 네, 두쫀쿠 인당 몇 개 살 수 있어요?
포장이신가요? 인당 두 개까지 가능하세요.
그럼 두 개 주세요. 음, 엄마가 두쫀쿠 부르는 방법. 주똥코. 입 모양까지 나와야 돼. 주똥코.
두 개만 가요. 한 개만 남았어요? 알아서.
아싸. Hi. 아, 이거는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딱딱하겠다. 이거는 경주 정상에서 라는 곳에서 사왔습니다. 아직 냉장고에서 방금 꺼내서 딱딱해요. 경주에서 사온 피포커피 베이커리에서 피포커피에서 사온 두쫀쿠. 음, 여기는 알맹이가 굉장히 커요. 가격은 칠천 원 정도였거든요. 이거는 정상에서. 이게 피포커피. 음, 여기 피포커피 게 훨씬 좀 더 큰 것 같아요. 근데 가격은, 가격은 칠천 원. 이거는 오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럼 먼저 피포커피 거부터 먹어볼게요. 음, 음. 알맹이가 커서 안에 카다이프가 가득 차 있어요.
오, 맛있겠는데?
오!
이거 엄청 많이 들어있어.
그러게. 음. 이거는 정상에서 라는 곳에서 사왔고 이것도 경주에 있어요. 근데 어제 하나를 맛봤거든요. 진짜 맛있어요. 지금까지 먹어본 그 두바이 쫀득 쿠키? 얘가 제일 안에 피스타치오 스프레드가 촉촉하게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거는 막 푸석푸석하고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촉촉하고 과작하는 식감이 다 있어요. 얘가 우리 가족의 일 등 두쫀쿠입니다.
말랑말랑해졌어요. 데워왔어요. 데워왔어. 먹어볼게요. 음! 보여? 다르죠? 음! 음, 음. 진짜 녹진해. 색은 다르고 지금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이쪽이 훨씬 더 가득 찼어. 꾹꾹 눌렀어. 얘는 약간 꾹꾹보다는 모양 잡아서 약간 살짝 뭉친 느낌이면 얘는 꾹꾹 눌렀어. 꾹꾹 뭉쳐있어. 이렇게 보기에도 촉촉한 게 보이죠? 근데 제가 느끼는 것도 여기 카드, 카다이프? 요 안에서 특유의 향이 뒤에 끝맛이 되게 견과류를 오래 씹으면 나는 그런 고소함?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두쫀쿠 리뷰 끝!
그러니까 뭐라지 이게, 이게 왜 이게 과자가 사카닥 사카닥 왜 사카닥 사카닥 왜
사가닥 사가닥 꺼, 끄덕끄덕 해야 돼?
녹는다는 느낌? 많이 안 씹어도 안에 게 아사닥 아작 안에 씹는 맛 있잖아.
음.
그게 있어야 되는. 근데 이- 아까 그거는 악 한참 씹 악, 악 이거는 악딱 악딱 얘는 악, 악.
쫀득쿠키의 달인이 된 거야?
아니 뭐 아니 딱 보, 보기만 해도 봐.
보자 보자.
아, 나 혼자서 무슨 수로 이 노인네를
품절됐어?
응.
옮겨요.
그건 제가 도와드릴게요.
어떡해.
저 다리도 다 나았어요.
그렇게 오.